음, 이제까지는 우리 등단하신 분들의 그 낭송이 있었습니다. 신인분들이죠. 다시 한번 우리 신인분들에게 힘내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어, 지금부터는 이제 저희 회원님들, 지금 이철수 씨 어, 수필가께서 세탁기라는 그 제목을 갖고 나오시는데, 이분은 저희 한 몇 대 회장님이신가 제가 얼른 찾아보겠습니다. 구 대 회장님이십니다. 그래서 어, 잠시 또 멘트 하시고 어, 시, 이거를 읊어주시겠습니다. 우리 회원들의 시낭송과 수필 낭송이 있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위원님, 위원님 잠깐만 뭐 아까 내가 빠뜨린 게 있는데 연혁 기독문학 그 연혁을 안 했지 못했잖아.
연혁은 이따가요.
지금 해보 지금 아, 아 그냥 하는 게 낫죠. 조금 제가 좀 빠뜨려가지고요.
아, 사실은 오늘, 예, 사실 오늘은 그 인사말 후에 격려사 후에 우리 공로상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동안 우리 천구백구십오 년에 기독문학을 발족하시고 또 네 분이 발족을 하셨어요. 그래서 그분의 그 네 분 이름이 김상모 목사님, 이병준 목사님, 이계선 목사님, 김시환 목사님, 어, 또 조유 목사님도 같이 조인하셨네요. 그래서 이분들이 천구백구십오 년 발족을 해서 천구백구십육 년 초대 회장의 김상모 회-, 목사님, 이 대 회장 이병준 목사님, 삼 대 회장 이계선 목사님, 사 대 김시환 목사님, 오 대 한재용 목사님, 육 대 이성철 목사님, 칠 대 조이호 목사님, 팔 대 김혜종 목사님, 구 대 이철수 목사님, 십 대 김기롱 목사님, 십일 대 황동익 목사님, 십이 대는 접니다. 부족한 사람을 십이 대로 세워주셔 일하라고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. 이래서 이런 연혁을 돌아보면서 저희가 한 임기 육 년, 칠 년을 어, 이계선 목사님이 정말 애쓰셨어요. 문학을, 이 기독문학을 사랑하시고 그 모임을 갖고 또 나누고 이런 열심을 내셔서 저희 책도 아름다운 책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이계선 목사님께 공로상을 드리기로 했는데 오늘 아직 도착을 못 하신 것 같아요. 꼭 오신다고 아드님이 운전하고 오신다고 했는데 못 오셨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공로상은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철수 목사님 나와서 세탁기 해주십시오.